엄청 밝아. 나 완전 차라리 치약을 안
오늘은 목요일 건강 4월 1일 만우절. 오늘 만우절이어서 학교 안에 사람도 안 좀 교복 입고 많이 왔는데 순보 타고 올라오는데 좀 슬펐어요. 너무 늙은 것 같아. 만우절 장난도 하나도 안 치고. 지금 한 2시 반 정도 됐는데 저녁에 한번 쳐야겠다, 누구한테. 원래 오늘 영신이 언니한테 칠려 했었잖아. 영신이 언니도 학교도 안 오고 말이야. 아, 만우절 장난칠 사람도 없다.
여기 할 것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 아이디어도 딸리고 뭐 딱히 이제 신나지도 않아. 너무 슬퍼, 나이 든 것 같아서. 슬퍼. 스케치 다 했는데 방금 교수님 다녀가셨는데 밑에 엄청 비어 보이는데요. 색칠하면 좀 더 꽉 꽉 차지려나? 모르겠다. 일단 오늘 배경 색칠하고 말리고 다음 주에 메인 들어갈 수 있도록. 이제 배경 색칠할 건데 회색에 살짝 아이보리 들어간 걸로 할 거예요. 이 정도 섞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배경 <laughs> 색칠할 거예요. 근데 이거 부족하겠다.
화이트?
배경 이 색깔로 할 건데 아니 gray of gray도 이거 다 쓰고 이것도 일단 다 쓴다 생각을 해도 이것도 일단 다 쓴다 생각을 해도 85p 그렇진 않을 건데
두껍게 바를 거야? 충분할 것 같은데.
충분하려나? 지금 몇 시지? 다 할 수 있겠지?
어디?
일단 이거는 섞기 위한 zinc white.
진짜 같이 가? 또 좀 알려주고 걸리는 게 괜찮아. 5분? 어디?
이거는 gray of gray. Gray 중에 gray. Gray.
얼마나
되게 쪼잔하게 나와.
이게 물감 짜개가 약간 치약 짜개 같은 것처럼 있는데 그거 귀찮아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안 샀어요. 에휴, 아이보리 화이트. 이 정도만. 이 라이프가 왜 이거밖에 없지? 이거 섞어놓고 내일 바를까?
왜?
나 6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새벽반. 시간이 애매해서.
그거 나 섞어도 다음 날까지 안 마르던데, 하나는.
그치? 그리고 이게 흰색 비율이 많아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내일 올 때 그것도 사야겠다. 징크 화이트. 덩어리가 있네. 젯소랑 징크 화이트 사러 화방 왔어요. 징크만 없다. 어떡하지? 드디어 화방 포인트 썼어요. 그래서 물감 거의 반값으로 샀지롱. 넷.
먹을 거면 5시에 내려와야 돼. 언니 가야겠다. 어? 대신 왜? 집에서 먹어야 돼. 카스 금방 먹을걸? 놓고 아, 새벽 봐야 돼. 아니, 다 안 너무 이거 실험을 했다. 나는 이렇게 되면 개웃기게 생겼네. 산을 그릴까 바다를 그릴까. 아, 오늘 별 먹다. 사왔나? 아, 사실 사. 정신적으로 갔다고.
여러분
말도 안 나온다 진짜. 야, 민초 00 나온다는 진짜 민초 다 해가. 나 완전 다 차라리 치약을 안 먹어. 치약 올려놓고 민초 먹어. 진짜 먹을 줄 모르는.
이거 열어줘.
굳이 근데 굳이 성진한데.
라이터도 안 돼. 나 되는 줄 알았다. 내 뼈가. 지금 되는 게 하나도 없다. 지금 아까 이거 판다고 이거 나이프 헤라까지 써가지고 이거. 난 이거 라이터도 안 켜지던데. 짠하다. 응. 왜 안 될까? 탄다. 으쌰. 응, 돌아간 느낌. 오. 오, 김유리. <laughs> 힘들어. 손이 돌아간다. 해냈어. 이거 써도 되는 애겠지 그래도? 고마워 유리야. 그래. 유리가 뚜껑 열어준.
배고파. 아, 배고파.
야, 푸딩 먹으러 갈 사람.
배고파.
먹으러 갈 사람.
<laughs> 저녁에 맛있는 거 먹을 거야. 혼자 가? 오늘 몇 시까지 하게?
나랑 한 명이 알바 가서 밥 먹으러.
아, 몇 시에 가는데? 안타깝다. 아, 배고파. 오늘 저녁에 와플 만들어 먹을 거야.
만들어 먹는다고?
응.
대박.
와플 기계 생겼어.
선물 받은 거?
응. 드디어 사용해본다.
좋겠다.
그래서 딸기랑 그거 다 사놨어. 휘핑크림이랑. 잘했지?
잘했네.
애옹아, 애옹아 안녕. 애옹, 어. 애옹이 원래 애기 없었잖아. 애옹, 왜 이렇게 깨끗해? 애옹 일로 와봐봐. 가지마. 애옹, 애옹아, 애옹아. 알겠어. 애옹아, 김애옹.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설마 배 만져달라고 한 거 아니겠지, 애옹아. 애옹. 뭐야, 뭐야.